아, 어떻게 조합이 저래? 조졌네 이거.
A P U N W
루덴 먼저 올리고 W로 그냥 시원하게 맞춰봐야 돼.
N 어,
나이스. 그렇게 그렇게.
음, 음.
너 질걸?
히히.
나이스 나이스. 예?
응?
예?
네?
어이가 없네. 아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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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벌.
아, 이 새끼 이거. 이 새끼 오로라가 쏘아올린 공이잖아. 씨.
<laughs>
그거 좀 해봐 얘들아.
아는 중,
제발.
아는 중.
로아 어디가 이 새끼야.
아,
뭐야 너.
야, 아프네.
아, 막 들어가고 싶은데.
음,
걔 누구야? 쟤 때문에.
아하.
애니 때문에. 아.
아야, 아야, 아야.
음,
미포 에이피 가, 가도 될 뻔했네. 아니다. 에이디 가라. 혼자마다 혼자 그런 거 우르르 와갖고 우르르 다 맞춰.
<laughs>
존나 웃기네.
응? 동안 내가 맞았잖아.
던지냐 쟤? 어, 돼질 뻔.
아야, 에휴.
먹어 먹어 먹어. 앞에 것도 십 초야. 먹고 와. 그리고 라인 밀고 얘네 것도 뺏어 먹으면 되거든? 미포 궁이 있지?
응.
간다. 해.
뭐,
아, 씨.
까비.
뭐, 뭐, 뭐야? 아, 음. 그럴 땐 사고. 아,
탈진이 있네. 너네 다 죽어요. 어디가 임마? 못 가 임마. 그렇지 그렇지. 그거 맞으면 초기화 안, 아직 안 되지.
아, 아직
그거 내셔 각다. 내셔.
그렇겠다. 응.
아.
먹어, 약 먹어. 바로바로 먹어. 그렇지. 어, 맞으면 죽어요.
응.
플래시를 빼?
아, 저 곰새끼 개 아픈데?
에이피잖아. 날라온다. 자, 이거 우리 턴 아닌데 우리가 잘 싸우면 이겨요. 약 먹고 오자. 자이라가 자꾸 뭐, 뭘 하려고 해갖고 다행이긴 한데.
예? 이게 스턴이 걸려요? 아, 살고 싶어. <laughs> 미포 궁 거리 하면서 궁 쏴. 끌지 말고.
응.
그럴 때도 그냥 대충 쏴도 돼.
아, 씨발.
졸라 아픈데.
아, 포탑.
죽었다.
아, 포탑은 지켜줘야지, 얘들아. 아, 스킬 다 쳐맞으면서 싸운다고 내가? 뭐라도 해봐 좀! 아, 일로와 이 새끼야. 일로와. 펜타다 이 새끼야. 펜타다 이 새끼야. 아, 죄송해.
오?
해, 해. 부셔.
아,
어우, 역시 탱커.
아, 아, 못 보시네.
아, 못 부셨어? <laughs>
아, 아,
내가 앞에서 피오라랑 같이 하면 그냥 거기다 궁 쏴버려. 리퍼는 궁, 궁에 끼지 마.
응,
한 명이라도 맞춰주면 우리가 알아서 패면 되니까.
응.
우리가 하나를 잡아야 피를 돌리거든.
아, 졸라 아픈데?
아, 씨발. 얘 그만 맞고 싶다, 이거.
궁 쏴줘!
아, 묶였어.
아쉬운 거지.
뒤에 두 마리나 있는데?
어. 후반 가도 뭐 안 되겠는데? 오로라가, 어, 난 오로라 저거 진짜 참 좋은지 모르겠네.
좀 뒤질 것 같은데.
부셔, 이번엔. 부셔짱. 부셔짱.
노- 노력해볼게. 어, 어.
어, 일로 오세요. 누구세요?
누가 맞긴 하는구나, 계속.
아우, 씨.
뭐, 이 새끼야.
아, 아, 음.
어우, 되질 뻔?
어, 이게 묶여?
어, 섭이한테 전해줄게. 아, 아.
음.
에?
에? 쟤, 자이라나 쟤네 맞춰주면 베스트인데. 아이고, 가는 중. 나이스.
또 오겠다.
이거, 이걸 안 죽어? 죽어, 그냥 좀, 씨. 너도 일로와. 그한테 일로 오세요. 니, 일로 오세요, 이 새끼야. 해도 돼. 뒤에 뭐 온다?
하나 드레스는 부셨는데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이고.
아이, 씨발. 속박은 좀.
속박?
<laughs>
<laughs>
님들 맞으면 죽어요. 아이고. 일로 오세요. 누구세요? 자신 있으세요? 아, 이, 아, 이 한 번만. 어, 애니 딜이 아프다잉. 그럼 주포 가야지.
내셔 갖고 그 다음 그림자 불꽃 가고.
어? 파란노.
<laughs> 지평선 이것도 가도 돼요.
음.
미포는 이제 거기서 뭘 가야 돼?
나 지금 세릴다.
음. 미포는 계속 계속 때리는 것보다 한 명 못 때리고 한 명 때리고
뒤에 뭐 온다.
아, 개새끼들 진짜.
이러면 세다. 어, 나이스 궁. 가는 중.
아, 야! 야!
<laughs> 누가 자꾸 던져, 나를.
저 주포 가서 이제 탱탱해요. 애니님 까불지 마세요. 아, 도망쳐. 아, 나 죽었다. 아, 여기에 씨앗이 있네. 이거 가고 불클 가야지. 이게 에이피들이 졸라 들어오네. 올 에이피구나. 나이스. 오, 세 번째 뭐야? <laughs> 네 번째.
몰라, 그냥 애들이 맞아주는데? 아이, 이건 안 맞아주네.
<laughs> 바로 버리는 거 봐. 와. 이걸 이걸 도와주러 안 와?
먹고 이거.
어, 한 번도 빨리.
아, 씨발!
뭐하노 신엔 뭐하노? 아이, 풀을 왜 썼지?
퍼포먼스.
아하.
<laughs>
다 잡은 건데 아깝네.
이제 뭐 하지?
음. 공어 가야지, 공어.
콩아.
공어 지팡이. 그 다음에 모자 쓰면 끝.
오,
야, 딜 개세다. 아이고, 아이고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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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가는 중, 가는 중. 해종해.
아, 뭐야.
새끼, 일로와.
아,
새끼, 미쳤어, 너? 어, 너 풀 쓰면 어쩔 건데, 너가.
어쩔 건데?
아야, 아야.
크산테 어쩔 건데?
어쩔 건데?
아이.
나 짱 세. 어쩔 건데?
아, 왜 포탑이 낮아? 어, 자이라 온다. 어? 야! Nice.
집 존나 부셔.
Nice, nice. <laughs> 집 존나 부셔, 뭐야.
<laughs>